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칠월 이십오일 칠월 마지막 주 우리 주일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영광의 날까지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자녀 삼으신 아버지 되신 주님 사랑해요 영원 영원토록. 나를 구원해 주신 왕의 왕 되신 주님 찬양해요 영원 영원토록. 주의 영 부으소서 내 맘 가득 나와 함께 하소서 영광의 날까지. 부르셔서 거듭나 회개한 내 영혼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다 하시네. 하나님의 자녀 돼 거룩한 길 가는 나 능력의 손 붙드네 영광의 날까지. 나를 자녀 삼으신 아버지 되신 주님 사랑해요 영원 영원토록. 나를 구원해 주신 왕의 왕 되신 주님 찬양해요 영원 영원토록. 주의 영 부으소서 내 맘 가득 나와 함께 하소서 영광의 날까지.
부르셔서 거듭나 회개한 내 영혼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다 하시네. 하나님의 자녀된 거룩한 길 가는 나 능력의 손 붙드네. 영광의 날 부르셔서 거듭나 회개한 내 영혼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다 하시네. 하나님의 자녀된 거룩한 길 가는 나 능력의 손 붙드네. 영광의 날 능력의 손 붙드네. 영광의 날까지. 헤이! 이어서 주 이름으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이름으로 모인 곳에 주 성령 함께 하시네. 주 이름으로 기도할 때 주님 들어주시네. 상한 내 마음 연약한 내 삶 안아주시네. 잡아주시네. 나 오직 예수 주님뿐이니 고쳐주소서 주 이름으로. 주 이름으로 모인 곳에 주 성령 함께 하시네. 주 이름으로 기도할 때 주님 들어주시네. 상한 내 마음 연약한 내 삶 안아주시네. 잡아주시네. 나 오직 예수 주님뿐이니 고쳐주소서 주 이름으로. 상한 내 마음 연약한 내 삶 안아주시네, 잡아주시네. 나 오직 예수 주님뿐이니 고쳐주소서 주 이름으로. 주 이름으로. 이 시간 정다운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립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잘 만져주시고 다듬어 주셔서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의 자녀들로 자라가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여름방학 기간 동안도 계획적인 생활 속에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보내게 하시고 팔월 여름 성경학교도 기대로 준비하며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길 원합니다. 한 주간 지낼 때도 하나님을 떠나 살지 않도록 늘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 가운데 깨달은 것을 기억하며 지켜나가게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을 통해 섬김의 제자 루디아에 대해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 읽도록 할게요. 시작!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이곳은 어디일까요? 빌립보 교회예요. 바울이 두 번째 전도여행에서 세운 교회이죠. 바울과 빌립보 교회는 사이가 아주 돈독했어요. 빌립보 교회는 바울의 선교를 언제나 열심히 도왔어요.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떠나 다른 곳으로 전도여행을 떠난 후에도 헌금을 모아 선교를 도왔고 바울이 어려움에 처할 때면 필요한 것을 보내주었어요. 빌립보 교회는 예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전하는 바울을 도왔어요. 섬김의 모범이 되는 교회였지요. 이러한 빌립보 교회의 시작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오늘 말씀을 들으며 빌립보 교회가 누구로부터 시작되었는지, 그리고 빌립보 교회가 어떻게 바울의 선교를 돕는 교회로 자라났는지 살펴봐요.
네, 최고급 자색 옷감을 찾으신다고요? 그럼 저희 집만한 곳이 없죠. 저희 옷감이 필리포에서는 최고니까요. 얼마큼 사시겠어요?
루디아는 당시 최고급이라 여겨지던 자색 옷감을 파는 장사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먹고 싶은 것은 다 먹을 수 있고 갖고 싶은 것은 다 가질 수 있을 정도로 재산이 넉넉했어요. 루디아는 자색 옷감 장사로 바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기를 게을리하지 않았어요. 그는 유대인이 아니었지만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런 루디아에게도 꼭 필요한 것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회당이었어요. 빌립보는 큰 도시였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회당이 없었거든요. 당시 유대교 회당은 열 명 이상의 유대인 남자가 있어야만 세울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루디아는 강가에 가서 예배했지요. 한편 전도여행을 다니던 바울과 누가와 실라, 디모데와 함께 빌립보에 도착했어요. 안식일이 되자 바울은 기도할 만한 장소를 찾아 강가로 갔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루디아와 여인들을 만났어요. 그날도 루디아는 몇몇 여인들과 강가에 나가 기도를 하고 있었거든요. 바울은 그들을 보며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저들에게 전해야겠다. 바울은 여인들에게 다가가 예수님을 전해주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과 이 땅에 오신 구원자라는 것을 말이에요. 바울이 전하는 말을 들은 루디아의 눈이 반짝반짝 빛났어요. 하나님께서는 루디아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셔서 바울이 하는 말을 모두 듣고 믿게 하셨어요. 루디아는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섬기며 살아가기로 다짐했어요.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기로 다짐한 루디아는 즐거운 마음으로 고민했어요.
예수님을 위해 무엇을 하면 좋을까?
루디아는 먼저 예수님을 전하며 전도여행을 하는 바울과 그의 일행을 자신의 집에 초대했어요.
바울 선생님, 부디 저희 집에서 머물러 주세요. 이곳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기간 동안 편히 쉴 곳을 제가 마련해 드릴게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러 다니시는 동안에도 제가 여러분을 힘껏 도울게요.
바울 일행은 루디아가 마련해준 곳에서 편히 쉬며 열심히 빌립보 지역에 복음을 전했어요. 루디아의 섬김은 계속되었어요. 복음을 들을 곳이 없었던 빌립보에서 많은 사람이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루디아는 자신의 집을 내어 주었어요. 복음을 듣고 싶은 사람들은 누구나 와서 들을 수 있도록 말이에요. 루디아의 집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는 사람들이 매일 모였어요. 루디아의 섬김으로 빌립보 지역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났지요. 이렇게 루디아의 집에서 빌립보 교회가 시작되었답니다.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나누어 예수님을 섬기는 루디아를 보며 빌립보 교회 성도들도 섬김을 배웠어요. 그들 역시 자신의 것을 나누어 바울의 선교를 돕는 교회가 되었지요. 강줄기들이 모여 큰 바다를 이루듯 한 사람의 섬김이 흘러 흘러 더 큰 섬김이 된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의 섬김으로 인해 성도들이 자신의 것을 나누어 교회를 세운 아름다운 이야기가 우리 한국 교회에도 있어요. 바로 풍각제일교회 이야기랍니다. 전도사님도 여기서 예배를 한번 드려봤는데요. 풍각제일교회는 경북 청도에 있는 교회로 천팔백구십구 년에 세워졌어요. 선교사로부터 복음을 전해들은 김경수는 자신의 동네에 복음을 전했어요. 교회가 없으니 장터에서 복음을 전했지요. 그가 전하는 복음을 듣고 조병종, 김양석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듣고 싶었지만 교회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때 김양석이 자신의 초당을 기꺼이 내어주었어요. 무려 이 년 동안이나 말이에요. 그곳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났어요. 이후 성도들은 교회를 짓기로 했는데 자발적으로 돈을 내어 교회를 지었어요. 그리고 그 교회에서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지요. 이렇게 세워진 풍각제일교회는 우리나라 대구, 경북 지역의 최초의 교회가 되었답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이처럼 한 사람의 섬김은 다른 사람에게 감동을 주어 더 큰 섬김으로 이어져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가 행해야 할 모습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섬기는 모습이 우리 교회에도 우리 부서에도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에 바로 사랑하는 우리 화천교회 친구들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을 통해 루디아를 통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그의 마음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루디아가 자신의 집을 내어주며 예수님과 교회를 섬긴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을 위하여 섬기고자 합니다. 우리의 섬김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시작과 마지막을 모두 주님께 의탁합니다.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